오늘도 라인 하세요. 오늘도 내 귀에 캔디. 섹션 1 4도로킹. Right, left, right. Touch. 왼발, 땅, left. Back, touch. 오른발 땅, right. Back, touch. Count. 1, 2, 3, 4, 5, 6, 7, 8. 섹션 2. 왼발, side together, side, touch. 오른발 사이드 측에서 사이드 측에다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포워드 드 힙놀 트와이스 힙놀 힙놀 왼발 터치 왼발 포워드 힙놀 트와이스 힙놀 힙놀 오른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세븐 에잇 섹션 4 락킹 체어 오른발 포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재즈박스 크트 오른발 크로스 왼발 크로터 라이트 백사이드 포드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 세븐 에잇 풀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 세븐 에잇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 세븐 에이 1234 56 세븐 에이 1234 56 세븐 에이 태 한번 리스타트 2번 했습니다. 먼저 택 태그. 택은 월 11에서 16 카운트 하신 후에 체스 방향에서 4 카운트 택그 있습니다. 택 오른발, 사이드 윌드, 힙스웨이, 라이트, 래프트 라이트, 라프트 카운트, 1, 2, 3, 4. Restart 1. r e s t 1은 월 5에서 16 카운트 하신 후에 12시 방향에서 리스타 t a 습니다리스타 t a r t 1. 1, 2, 3, 4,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a 12시 방향. 리스타 t a r t 1. 1, 2, 3, 4. r e s t 2는 월 11에서 1유 카운트와 테이크 카운트 하신 후에 세시방에서 리스타시 있습니다. 리스타 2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and t a 1, 2, 3, 4, and 리스타 2, 1, 2, 3, 4. 감사합니다.